아, 햇빛 때문에 색이 다.
너무 밝은데?
와, 미쳤다.
아, 그러면 안 되는데. 아, 녹색 장난 아니다.
네, 그리고
그거 찍으면 어떡하려고? 나한테 줘야 돼.
그러게. 너무 바빠요.
어차피 너 못 팔아.
오세요.
7호로 돼 있지?
아니요, 아니, 그 저쪽이요.
로우로.
아까 뒤에서 또. 어, 미안해.
민영 씨, 하트 한번 해주세요.
그렇죠, 앞으로요.
민영 씨.
민영 씨 볼하트도 한번.
민영 씨 볼하트도 한번 해주세요, 볼하트. 시선 골고루요.
아래, 아래, 아래.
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너무 춥네요. 너무 춥네요.
안녕하세요.
가운데 하트 한 번만 해주세요.
민영 씨. 감사합니다. 여기 새해 인사 좀 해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모두들 건강하시고 좀 더 행복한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아.
잘 다녀요.
감사해요.
여기세요.
감사합니다.